안녕하세요, 알리오입니다. 에이수스에서 오랜만에 휴대용모니터 신제품이 출시됐습니다. 바로 젠스크린고 엠비 십육 에이에이치피입니다. 드디어 에이치디엠아이가 탑재됐습니다. 그동안 에이수스 휴대용 모니터는 특징이라고 해야 할지 고집이라고 해야 할지 유에스비 단자 하나만으로 연결하는 것을 고수해 왔었는데요. 사실 이 부분이 과거에는 분명 장점이었습니다. 여러가지 케이블을 복잡하게 연결하는 것보단 유에스비 케이블 하나만으로 연결하는 게 간편하니까요. 하지만 이것은 연결할 기기가 노트북이나 안드로이드 폰에 국한됐을 때의 이야기죠. 이제는 모바일 디바이스의 영역이 한층 다양해지면서 에이치디엠아이 탑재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었습니다. 결정적으로 닌텐도 스위치가 발매되면서 휴대용 모니터의 파이가 훨씬 커졌죠. 또한 미러리스나 디에스엘알 카메라를 이용해 야외에서 촬영하는 크리에이터들도 많아졌기 때문에 현장에서 쉽게 모니터할 수 있는 장비가 필요해지기도 했습니다. 에이수스 엠비 십육 에이에이치피는 바로 이 에이치디엠아이와 스테레오 스피커가 추가되면서 좀 더 다양한 기기들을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게끔 새롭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물론 전작 엠비 십육 에이피의 특징이었던 대용량 내장 배터리도 그대로 탑재하고 있죠. 더 자세한 이야기는 일단 제품을 꺼내보고 나서 말씀드릴게요. 박스 구성은 기존 엠비 십육 에이피와 거의 같습니다. 제품 박스가 있고 그 옆에 작은 박스에는 어댑터와 전 세계 규격의 각종 플러그들이 들어있죠. 자, 제품 박스를 열어보면 어, 우선 스마트 커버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유에스비 A to C 컨버터, 그리고 펜이 들어있습니다. 어, 이거는 터치펜은 아니고 제품 거치용 볼펜입니다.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 to 마이크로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그리고 유에스비 C to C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그 외에는 제품 보증서와 quick start guide가 들어있습니다. 자, 이 단 박스 아래쪽을 열어보면 드디어 엠비 십육 에이에이치피 본체가 나옵니다. 거의 기존 제품들과 비슷하게 생겼지만 어, 달라진 부분이 몇 가지 있습니다. 네, 우선 전면 하단부가 메쉬처럼 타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안쪽에 스테레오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또한 좌측 메뉴 버튼이 이전에는 두 개의 버튼으로 조작이 조금 불편했던 것을 개선하여 네 방향 조작이 가능한 조그 버튼으로 대체되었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 패널 마감이 이전에는 glare 패널 마감이었던 것과 대비해서 어, 이번엔 anti glare로 바뀌었습니다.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glare 패널을 더 선호하는 편이긴 한데요. 요즘은 패널 마감 처리 기술도 많이 개선되어서 예전처럼 뿌옇게 보이는 듯한 현상은 없는 것 같네요. 생각보다 또렷하게 잘 보입니다. 십오 점 육 인치 풀 에이치디 아이피에스 패널을 탑재했고요. 밝기는 이백이십 니트로 일반적인 노트북 디스플레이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후면 색상이 조금 더 짙어졌네요. 디자인이 기존 제품들과 거의 똑같으면서도, 어, 점점 더 고급스러워지는 느낌입니다. 뭐 짜잘한 스펙은 넘어가고 바로 연결해서 써보도록 하죠. 일단 유에스비 타입 C 케이블로 노트북이나 데스크탑, 스마트폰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다만 유의하셔야 할 부분은 이전 세대까지 지원하던 유에스비 삼 점 영이 빠졌다는 것입니다. 어, 따라서 디피알트 모드를 지원하는 유에스비 타입 C 단자 하나로만 연결이 가능합니다. 피씨 위주로 사용하실 분들이라면 엠비 십육 에이씨나 엠비 일육구 비 플러스 같은 유에스비 삼 점 영을 지원하는 제품도 고려해 보시는 게 좋겠네요. 하지만 최신 기종 안드로이드 폰이나 아이패드 프로 삼 세대처럼 유에스비-C 단자를 채택한 대부분의 모바일 기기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최신 갤럭시 시리즈 같은 경우는 덱스 모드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한층 활용성이 좋아 보이네요. 그리고 오늘 영상의 본론이죠. 에이치디엠아이로 닌텐도 스위치 한번 연결해 봤습니다. 일단 독을 이용해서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연결하면 바로 작동이 됩니다. 뭐 일반적인 모니터나 티비 연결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반응 속도도 빠르고 잔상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고스펙의 게이밍 모니터를 추구하는 분들이 아니시라면 게임하는데 별로 지장은 없어 보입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의 의문이 생기죠. 닌텐도 스위치도 휴대용이고 엠비 십육 에이에이치피도 휴대용인데 꼭 독을 통해서만 연결이 가능할까요? 아닙니다. 시중에 이렇게 생긴 유에스비 컨버터가 몇 가지 있으니까 구매해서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독보다는 훨씬 휴대하기가 좋아 보이네요. 첨언을 하자면 스위치는 전원이 반드시 공급이 되어야 외부 디스플레이 출력이 가능하기 때문에 유에스비-C 케이블을 이용한 직접 연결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어, 좀 더 다양한 테스트를 해보고 혹시 가능한 방법이 있으면 차후에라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에스엘알이나 미러리스 카메라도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만 있다면 연결이 가능합니다. 스튜디오 촬영이나 야외 촬영에서 간편하게 모니터링이 가능할 것 같네요. 아니면 외부 촬영이 많으신 유튜버 분들도 실시간 모니터링하면서 촬영이 가능해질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뭔가 눈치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뭘까요?
네, 전원이 공급되지 않는 에이치디엠아이 단자 하나로만 연결했는데도 별도 전원 연결 없이 작동이 되죠. 에이수스 엠비 십육 에이에이치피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내장 배터리입니다. 칠천팔백 밀리암페어 용량으로 별도 전원 연결 없이 최대 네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유에스비 타입 C를 이용해 연결하면 기기에 따라 더 오랜 시간 사용이 가능하죠. 이것은 에이수스 휴대용모니터가 추구하는 가장 중요한 방향성인데 바로 단일 케이블 연결, 즉 어떤 경우에도 케이블 하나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휴대하기 좋자고 휴대용모니터를 구입하는 건데 뭐 어댑터나 아니면 보조 배터리 주렁주렁 매달고 있는 것은 아무래도 취지에 맞지 않겠죠. 바로 이 내장 배터리는 단순히 사용시간을 늘리는 도구로서 탑재된 것이 아니라 이런 에이수스 휴대용모니터의 간편한 연결성을 위해 탑재되었습니다. 물론 에이치디엠아이와 유에스비 단자를 모두 연결하여 충전과 동시에 사용을 하는 것도 가능하죠. 아까 잠깐 언급했지만 스테레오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뭐 아주 훌륭한 수준은 아니지만 생각보다 준수한 사운드가 나옵니다.
パワー勝負だ。行くぞ。サザンクロスナイフ発射。スクランドカー。
그리고 함께 제공되는 스마트 커버는 제품 보호를 하는 동시에 세 가지 높이의 거치대로 변신을 합니다. 세로 거치도 가능하고요. 근데 이렇게 일일이 접는 게 귀찮다 하시면 동봉된 젠스크린 펜이나 그냥 일반 볼펜을 꽂아서 거치하는 것도 가능하죠. 이것도 물론 세로 거치가 됩니다. 윈도우 환경에서 디스플레이 위젯 프로그램을 설치하시면 자동 회전 기능이 활성화되고 다양한 모니터 설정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여덟 가지 화면 최적화 기능과 flicker free, low blue light 등 아이 케어 인증 시력 보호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에이수스 휴대용모니터 엠비 십육 에이에이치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세대가 거듭될수록 에이수스 휴대용 모니터가 추구하는 방향성이 분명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휴대용 모니터라는 이름 그대로 휴대에서 사용하기에 가장 훌륭한 사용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단일 케이블 연결성이나 고품질의 스마트 커버가 기본으로 제공되는 점, 대용량 내장 배터리, 이런 모든 것들이 사용법을 복잡하게 숙지하고 있지 않아도 주변 기기들을 주렁주렁 매달고 다니지 않아도 그저 무심하게 케이블 하나만 툭 연결하면 작동하는 사용자 친화적인 휴대용 모니터를 완성하고자 하는 에이수스의 의지를 엿볼 수 있는 대목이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현재 휴대용 모니터의 완성형에 가장 가까이 닿아 있는 제품 에이수스 젠스크린 고 엠비 십육 에이에이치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